네, 안녕하세요. 인터넷 가입업체 인티삼 케이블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지영우입니다. KT가 통신사 최초로 유선가입자 1000만을 달성하여 1000만 달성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, KT 인터넷을 3년 이상 사용한 고객이나 신규로 가입하는 고객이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요금제 조건만 충족하면 대부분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아니요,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. KT 고객센터나 가까운 매장 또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고요. 신청을 하지 못하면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우선 500메가 속도의 베이직 요금제를 사용할 경우 기가 와이파이 홈 공유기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, 1GB 에센스 요금제 이상을 쓰시게 되면 최신 와이파이인 7D 공유기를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. 단 3년 약정이 들어갑니다. 네, 지니TV를 3년 이상 사용한 분들 중 구형 셋톱을 쓰고 있다면 최신 지니TV A 셋톱박스로 무상교체가 가능합니다. 네, 당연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에센스 요금제 이상 가입자는 와이파이 7D 공유기와 홈캠 안심 서비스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둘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인터넷 가입 시 현금 사은품과 1천만 고객 프로모션에 해당하는 이제 공유기와 셋톱박스를 전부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 프로모션은 8월 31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저희 고객센터 1877-7872번으로 연락주시면 정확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